어, 반갑습니다. 이거 그거예요. State of Decay라고 예전에 이천십육 년인가? 뭐 좀비 생존 생활 뭐 그런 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 생존하는 게임인데 이번에 투가 나와가지고 방금 열두 시 이십이일 오전 열두 시 공공 시 발매인데 ubi 그 마이크로소프트 거기서 이거 윈도우 텐이랑 엑박밖에 안 되거든요. 세븐은 하지도 못할걸? 해가지고 영어긴 한데 이 게임이 딱히 스토리도 스토리는 별로 없고 어차피 그냥 sandbox world에서 생존하면서 뭐 그냥 아이템 farming하고 뭐 하는 그런 게임이라 가지고 물론 멀티도 되고 유저들이랑 뭐 사, 몇인 co-op인지 모르겠는데 co-op이 되기도 하고 How to play도 있네. 이건 뭐지? 어, 뭐야? 이거 삼만 천 원이에요. 되게 싸요. Choose your character. 어, 캐릭터 만들어야 되네? 어이, 깜짝아. 슐리 뭐 스킬인 거 같, 스킬인가? 이거 뭐 능력치 있죠, 이거. 이 게임이 어, 스팀 안 돼요. 그 마이크로소프트 그 스토어, 윈도우 스토어인가 거기서 살 수 있어요. 엑박이나. 이게 전작과 똑같으면은 이 별이 있죠. 이 행동을 하면 할수록 숙련도가 올라가서 스킬 레벨이 올라가는 거예요. 뭐 슈팅 이렇게, Old buddy, 뭐 사격 이빠이 좋고 싸움도 잘하고 뭐 이래 돼 있고 뭐 만들기도 잘하고 뭐 이렇게 있네. 알렉스, 위트, 뭐 유머가 넘친다 그건가? 멘탈 관리? Old couple. 근데 이거 꼭 해야 되나? 잠깐만. New, new community랑 이랑 차이가 뭐지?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게 시작하는 건가 보네. 아, 여기서도 <laughs> 만들어야 되네. Tutorial 시나리오. Months after apocalypse you 리티 뭐 저저저 brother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Mechanic, shooting, fighting, wit. 아주 위트 넘치는 녀석이야. Old buddy. 이게 불알 친구란 얘기 아니에요? Old buddy가?
어, 고, middle school이면 고등학교 아니야. 아니다, 중학교. 중학교에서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뭐 어쩌고 아포칼립스가 됐다 뭐 그런 건가? Rifle collector 뭐야? 얘 뭐 총기광인데 그냥? 아, 총기광 좋아. 나 이 녀석으로 해야겠어. 남자는 총이지 역시. <laughs> 어차피 뭐 근데 이거 생존자들이 죽으면은 영구적으로 죽는 거라서 부활 같은 거 안 돼요. 이 게임도 잘 살려야 돼. one을 약간 해보긴 했는데 초반만. one은 한글화가 돼 있고 요거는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Keep moving! Keep moving! Hurry up already! What is that shit, man? It's like its whole body is an open wound.
Dude, we gotta keep moving. That gate won't hold them long.
뭔가 모자이크가 있는 것 같다, 그래픽에.
This place better be worth what it took to get here.
이거 해상도 몇이지?
Trust me, these army camps have food and real beds.
엘더블유로 스프린트를 할 수 있어요. 잠시만요. 뭔가 그래픽이 꾸져 보이는데 뭐지? Full screen. 이거 십구 데, desktop resolution이면 맞는데? 천구백이십? 이게 풀옵션인데요? 뭔가 뭔가 지, 지글지글해 보이지 않나? 아, 울트라가 있구나. 일로와. 남자는 울트라지. 어디서 씨 하이스를 잡아놨어. 적용된겨? 어, 됐네요. 잠깐만. 울트라 하니까 왜 이렇게 안 보여? 감마 좀만 올립시다. 오, 겁나 안 보이네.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잘 보이죠? 뭐 울트라에도 lag 걸리는 것도 없구만. Enter the, enter the refugee camp. Left 공격이 attack이랍니다! 아우! Bounce.
Shit, biters got through their security.
The yellow icon means your weapon is about 뭐?
What security? There's nobody here.
It's a refugee camp with no refugees.
이건 뒤지기 기능.
Looks like they left all their stuff, too.
빠르게 뒤지려면 L키를 누르면 되는데 그러면 소리가 엄청 심해져요. Minimap 왼쪽에 보면은 저 소리 조금씩 울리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Restore health bandage네. Q로 bandage를 쓸 수 있습니다. 꼭 지금 써야 돼.
그래서 주변에 좀비가 있을 때 이 소리가 크게 빡 울리면은 이제 소리를 듣고 우리를 쫓아오거든요. 은신 플레이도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요래 갈 수도 있고. 어, 큰 소리 들리죠? 이렇게 우리 소리를 듣는단 말이요. 엄매! 원래 그래픽이 이렇게 안 보이나? 왜, why are there zombie in the camp? 몰라. 무기가 깨져버렸대. 아, 이거 확률적으로 소리가 들리는 거네. 지금 보니까. 어, 너무 밝다.
Dude, you're gonna die if you can't scare up a stronger weapon.
About the broken 깨지기 직전? 아, 그래요? 이거 잡기 키가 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bandage 써버렸다. 아까워라. 아, 이게 left control이 잡기네. 오케이. 맞지? 어두운 곳이 너무 깊게 표현되지. 이게 아마 옵션 중에 비디오 여기에서 보자. World level character shadow shadow 아니면 ambient occlusion 이걸 거야. Post 이, 이게 이거지 싶은데 한번 이거 내려볼게요. 어? 아닌데? Ambient occlusion 저게 주변 사물 명암 아닌가? Post process? 이건가? 아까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시금두이가 됐대? 이게 무슨 옵션이지? 둘 중 하나인데. 이거 화면 반사일 거고. 어? 잠깐만. 아닌데. 그래도 어둡죠? 이런데. 이, 이게 좀 비정상적인 것 같은데. 미안한데 상옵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아까 상옵일 때는 괜찮았던 것 같거든? 아니네요. 원래 게임이 이런가 봐. 혹시 low로 잡아볼까? 우와! 개점! 뭔지 알았다. 이거 그림자인가 보다.
울트라 잡고. 이거 아마 그림자 quality 이거 때문인 것 같은데 그림자를 내려볼까? 맞네요. 그림자 때문이네. 야, 솔직히 그림자가 존나 깊어가지고 이 앞에 게 이게 안 보인다는 게 말이 돼 이거? 이건 그래픽을 둘째 치고 아니요 이거 야 씨 안 보이는 게 말이 돼? 이씨. 사람이 눈이 뭐 심봉사도 아니고 이걸 못 봐? 이게 삼만 천 원짜리 저렴한 게임이라서 그런가 봐. 그림자는 좀 내릴게요. 아무래도 그 말이 안 돼 이거는. <laughs> 미디움으로 해도 아씨 그림자 그냥 꺼버릴까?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걸까? 아니면 게임이 최적화가 이상해서 이런 걸? 어이씨 또 다 없애니까 또 그 시기한데. 그냥 게임하기는 편하네. 그림자가 영?
Dude, I'm getting a real bad vibe from this place.
This was your idea.
아, 끄니까 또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Besides, there are too many zombies behind us to turn around now. That'll work.
빠따. 아, F. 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무기 장착은 어떻게 하는 거지? 지금 장착이 돼 있나? 무기 교체. Unequip, equip. 이거 unequip이 안 되네. 어, 바로 끼는 거구나. Bag of snack. Load with calories and restore stamina. 어, 이거 스태미나 채워주네요. 그림자 끼는 게 더 낫지 않아요? 너무 부자연스럽나? 어떻게 생각함? 그림자를 medium만 해도 아니, 솔직히 이게 안 보인다는 게 말이 돼? 아니, 사람이 안 보이는데 갑자기 흑형이 돼버리는데. 아, 뭔가 이상한데 그림자가
Wow, after all this time, these people still hope to find their loved ones.
좀 그렇다.
There's a thought. Waiting to make sure your friends aren't dead?
I didn't leave you, man. We've been over this.
이게 게임의 현실성이랑은 완전 다른 게임인 것 같, 다른 것 같은데.
You only came back because you forgot your stash of food.
그냥 꺼버릴게요. 이씨, 뭐 이상해. 그림자가 이렇게 짙게 칠 수가 있나?
Oh, oh, the food I selfishly shared with you?
보는데도 이게 편할 것 같죠?
Right.
잡아봐. 아, 왜 안 잡아지지?
어, 잡아, 잡아. 오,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이거. 잡아가지고 음, 오프.
What is this place?
그리고 빛반사도 되게 심한 느낌이야.
Uh, central booking?
<laughs> 좀 지글지글한 느낌인데. 잠시만, 뭐가 내가 세팅을 잘못했나? 아닌데, 딱히 그래픽적으로는 건드린 게 없는데. 뭔가 이상하게 뭔가 저려, 뭔가 좀 싼 티가 나지 않나요? 아 몰라, 다 올려놔봐. 그림자 빼고. 이상하게 얘가 싼 티가 나 게임이. <laughs> 삼만 천 원짜리라 그런가. 자꾸 가격을 생각하게 되네.
Damn, it's locked.
잠겼어? 잠긴 거는 이렇게 두드리면은
Get it off me!
왜 이래? 어? 친구야! 물리면 어떡하냐?
Ah, nasty. Looks just like that thing we saw outside the gate.
The fuck? Fucking biter bit me!
나 밀렸다고.
Fuck!
So much for food and beds.
원래 좀비한테 물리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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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비 된 거 아니에요? 너 일로 와. 너 좀비지. 좀비일 거야. 넌 좀비야 분명히. 아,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네. 저도 원을 약간 해봤거든요. 뭐 잠깐 한 몇 시간? 확실히 원보다는 뭔가 게임이 재밌어 보이는데 <laughs> 나중에 한글화 되겠죠?
Yo, check out these rules. You would have hated it here.
원도 한글화 했는데 유저 한글화로.
Shit, this bite is really itching.
You act like you never got bit before.
음, 가자.
Whoa, what the hell happened here?
Oh, oh.
어이 깜짝아. Left hold. 이걸 hold하고, 아, 좀비를 잡고 누르면은 아, 그라운드 이 kill이 된다고? 꾹 누르고 있는 상태로. 아, 야, 진짜 그래픽 저렴하다 야.
Got out of my shoes.
<laughs>
Something's wrong. I feel like I'm burning hot.
내가 웬, 웬만하면 그래픽에 신경을 안 쓰긴 하는데 요즘 게임 치고는 약간 저렴하긴 하네요.
All right, let's see if we can find you some medicine.
근데 그래픽은 둘째치고 게임만 재밌으면 되거든요.
That'll work.
언제나. 이 무기는 못 바꾸나 보다. 기본 무기인가 봐요. 어, 바꿀 수 없나 보네.
이 게임 한국어 몰라야 돼요.
That is a shitload of Zeds.
걱정 마.
Just keep quiet. We'll slip past him.
이 게임 사, 살아남기만 하면 돼. 어, 왜 안 잡혀? 어? 어, 눈뽕 되게 심해. 맞아. 어. 오.
Hey, up here! Get to the ladder!
어, 네.
Go, dude, move!
사다리로 갈게요. 아랄랄랄랄랄라. 어, 나나나나. 쟤 그건가 보네. 그 소리 질러가지고
What are you doing here? This camp has been decommissioned.
Did you decommission the food, too?
애들 불러들이는 거.
We haven't eaten in days.
Strategic redeployment of resources. The brass pulled the whole op. The army's gone, my friend. Except for the few misguided fools who thought they could still do some good here.
Seriously, dude, it's like my fucking blood is on fire.
얘, 얘 물렸어.
Uh-oh. I've heard that symptom before.
My friend got bit by a real nasty zombie with blood all over it.
Yeah, normal meds won't help. Better head to the S and B. And pray the doc still has what you need.
음? Find Ball.
Tell her I sent you.
보, 보일? The doctor at the swine 보비, 뭐야? 야, 얘 총 좋아 보인다. 내놔. 내놓으세요. 안 되네요. 음, 점프가 안 되네. 이렇게 내려가야 되네. 뾰로롱. 이번에 듣기로는 캠프 운영이 되게 세세해졌다고는 해요. 뭐 저도 해보진 않았다. 그냥 듣기로는 말이죠. 해보면 알겠죠? 점프. 아, 이거 캠프니?
Why are you still here? The last trucks left days ago.
내 왜 있니? 트럭이 예전에 가, 며칠 전에 가버렸단다.
He never gives up, does he? Okay, what do you need?
My friend got bit. He says his blood is on fire.
내 친구가 물렸어요.
I see. You better come with me.
얘가 의상가봐.
That thing in the cage looks like the one that bit me.
으.
You're looking at blood plague. Once you catch it, you just burn up from the inside.
Hold up, I'm gonna turn into one of those things?
You would, if I weren't here. You, time to help your friend.
얘 물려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Take your flashlight and look for a sample case in there. Bring me whatever you find.
플래시를 켜가지고
Before I lost my team, we were learning all we could about blood plague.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을 다 찾아보아라.
We found a cure that works if you use it soon after infection.
냉.
The army took our lab when they left, but they didn't get everything.
Crafting item, plague sample, disgusting sample, or tissue from plague infected zombie or plague heart required to craft blood plague cure in your infirmary. 이게 그거네요. 샘플이네요. 저, 저, 뭐 조직 샘플 같은 거? 다시 주셈.
Did you find it?
여기 있어요.
No cure? That's bad. I'll need an infirmary to culture a new dose.
Hey, Doc, the camp is compromised. Thanks to all the noise, the Zeds are swarming the east perimeter. That day we talked about, it's here. It's time to go.
You know I can't leave Charlie.
If you stay, I gotta stay. Then we all die. Charlie's gone. But this guy still needs your help.
이런 아포칼립스 시대는 의사가 중요하지.
Okay, but I need to say goodbye, you know?
Make it quick. We don't have much time.
Hey, I need your help with something. That thing in the cage? It was a person once. Charlie and I? We were all we had left. There's only one option now.
응?
But I don't have the strength.
말을 걸으셈. Please take this gun. Do what I can't. 총을 받았어요. 열 발이나 받았어요. 맹. 이건 뭐야 이거? 어허. 마우스가 좀 빠른데. 오른쪽은 뭐지? 싱글. 요 저거는 어떻게 바꾸지? 오른쪽에 뭐 탄 종류인가? 권총, 단발, 탄의 종류, 열발 뭐 이런 뜻인가? 뭔지를 모르겠네. 음, 마우스 오른쪽 하면 바로 칼이 주어지네요. 아, 그 칼이랑 총. 어, 잠깐만.
Dude.
Execute the cage zombie. Her headshot.
No way. Someone's got to come up with all our great plans.
잘 가려.
I'm sorry.
I'm sorry.
I hope you're in a better place now.
쟤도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너도 좀비 될 거지.
Thank you. I hope I never have to repay the favor.
Hey, come over here for a minute.
We need to find the place to settle town. 우리가 그 거점으로 삼을 그 기지가 필요하다네. 마을? 기지? 거점? There are three town near here. 세 개의 타운이 근처에 있는데. One's up in the foothill, another down valley. 음, foothill이 언덕인가요? 그 하나는 valley. 옆에 그 계곡 절벽 옆. 셋 중 하나를 골라라네? 언덕이 낫지 않을까? 아, 언덕으로 가자.
I can get behind that. It's time to move. You drive, I'll ride shotgun.
어, 내가 운전해야 되네? 부왕.
How the hell do we do this without the army around?
뚜뚜뚜.
It's simple. We stay together. We find somewhere safe. We survive.
뭐야, 자동 조종이잖아 이거. 내가 조종하는 줄 알았더만. 아, 이게 tutorial이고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세계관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걸 알려주는 오프닝이었네요. 이제 시작이구나. 어, 도착했네.
Damn, we're out of gas. I guess we better start scavenging.
가스가 없어서 가스를 scavenging 해야 된다고?
More fuel won't help us now. The way that blood plague is progressing, your friend won't last long without a place to rest.
I vote we listen to the doctor.
We have to find a place to settle down. Now.
For once, the army and I agree. It's time to get off the road and find a home. Someplace we can build what we need to keep your friend from dying.
Multiplayer option are now unlocked. Set your multiplayer preference. You can change the setting. Offline, friend only. 이거 혹시라도 멀티할 일 있을 때 난입 막는 거네요.
I think I spotted a possible home site as we came through town.
친구랑 할지 아무나 할지 오게 할지 뭐 그런 느낌으로.
Let's check it out. We're too exposed out here to stay for long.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뜨니?
Shit, I'm getting that fucking zombie crud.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꺼져 꺼져. 아, 이 화면에는 안 나오네. 여기서는 엑스박스 뭐 로그인 뭐 이상한 거 나와가지고. 아이고야, 화면이 넘어가 버렸네. 다시 가야지. 됐어.
If that screamer sees me, it's bad news.
저도 초대는 잘 모르겠네요. 아, 뭐 마이크를 액세스하도록 뭐 이상한 것도 자꾸. 저도 방금 시작한 거라 가지고. Travel to location marked on your map. Look into the potential home. Potential home? 아, 뭐야 여기? 이건 뭔디? The Collective Population four. 이 우리 친구를 살리기 위한 게 목적이네. 일단 이, 이 홈이랑 이 홈이랑 차이가 뭐지? 어, 맵은 졸라 크네요. 큰 건지 작은 건지 모르겠다. 더 있나? 이 맵이 요렇게 있는데 이렇게 screamer, 좀비가 있고 potential resource, 의약품이랑 뭐 기계? Survey point.
I wonder how tall the grass in my old backyard is now.
일단 뭐 여기겠죠 뭐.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베이스구나. 아직 뭐 있는 게 없으니. 온 김에 여기 올라가 봐야겠지? 뒤지기도 하고.
Maybe we can trade this to someone.
스크랩, 스크랩, 파이프.
I guess we keep giving it all we have. What's the alternative?
오, 떨어질 뻔. Aim to enter. 뭐 무슨 모드? 아, 이거? 비켜보소. 음.
That place would make for one hell of an outpost.
꼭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귀찮고로? 캠핑 안녕?
What the hell?
왜 임마? 아, 조준했다고? 가지가지 한다.
That's enough for now.
주변이 이제 밝아졌네요. 음, 여기는 음식, 하우스. 그냥 떨어지면 피다나? 아니, 겁나서 뛰어내릴 수가 있어요. 아, 되네. 아! <laughs> 아씨, 피달잖아.
Uh, no.
아, 얘 부상당했어. 아, 뛰면 안 되는구나. 내가 멍청했지.
Time to get searching.
어, 못이 온다. 좀비 온다, 좀비.
I got nothing.
아무것도 없어? 총소리 듣고 오는 거 아니야? 뭐 아이템은 없네요. 얘들이 떨구는 건 없나?
Locked. That was loud.
어이, 깜짝아. Search. Parts. Used the crafting item.
Nowhere for that to go.
이거 버려. 뭐지 이건? 아이템 버려? 이런 거 챙깁시다. 이게 더 좋아 보임. 주변에 좀비가 없나봐? Throw decoy.
Where should I put this?
어, 이건 던져가지고. 아, 근데 가방이 호구라서 들지를 못하네.
Nowhere for that to go.
Crafting item. 이걸 버리고 요거를 챙겨가자. 나중에 가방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 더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겠죠? 일단 가죠. 새 정착지로 가자. 뭐야, 왜 안 돼? 아, 기름이 없네. 잠깐만. 어디서 기름을 구해야 된다는 건가?